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못타를 할 건데요. 떨어지면 바로 영상이 끝납니다. 근데 한 번 떨어지면 괜찮습니다. 두 번 떨어지면 거기 나가는 거죠. 지금 떨어진 게 아니에요. 바닥을 터치해야 해요. 아, 게임이 끝나요. 잉, 어떡해. 지금 떨어지지 않게 신중하게 올라야 해요. 왜냐면 바닥을 터치 안 하면 영상이 안 끝나거든요. 끝내고 싶을 때 그냥 사요나라 하면 돼요. 후, 떨어질 뻔했다. 한번 바닥 터치해가지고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아! 아, 노래 부르다가 여기 지름길이라는 거 까먹었어. 에휴. 그냥 여기. 여러분 이거 알아요? 여기 지름길 있어요. 근데 꼭 체력 반이 달아야 해요. 와, 여러분! 저 드디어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. 아직 태초 부분에 있어. 잼못타를 못 깨면 오늘 영상 건가? 넹. 빗줄지 않게 잘 통과! 아, 여기가 하원인데. 여기는 제가 꼭 체력. 여러분, 저 피 채우고 가야 해요. 하드모드 통과. 근데 여러분, 저 무서워요. 저한텐 엄청난 비밀을 숨겨져 있거든요. 여러분, 저 살려주세요. 저 너무 무서워요. 제일 하드라고요. <gasps> 안, 어떡해요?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떨어졌다. 안녕히 계세요.